역사적으로 보면 97년도 IMF 체제가 우리나라에 시작되면서 구조조정이라는 사회적으로 아주 큰 파동이 있었죠. 부정, 부패, 불합리 뭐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시스템의 문제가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그 시스템은 그대로 두고 인적인 어떤 그 구조조정만 했어요. 노사가 테이블에 앉아서 어디를 어떻게 구조조정할까 해서 가장 크게 했던 게 여성 노동자들을 내보내는 거였죠. 특히 식당에서 실제 노동할 수 있는 노동력을 제공해주는 밥하는 사람들을 잘라낸 거죠. 외주화시키는 작업. 그거를 노사가 합의했어요. 그 다음에 뭐 은행 같은 데서도 그때 구조조정의 1순위가 부부가 다니면 여성부터 우선적인 해고, 이런 그 사회적인 분위기 때문에 여성노조의 어떤 필요성을 여성단체였던 한국여성노동자회에서 절실하게 느꼈죠. 그래서 다른 나라의 사례들을 찾던 중에 스웨덴, 일본 이런 데서는 여성노조가 이미 존재하고 있고, 특히 스웨덴 같은 데서는 100년의 역사를 갖고 있다는 걸 알게 됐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직접 가서 여성노동조합 하는 분들을 만나고 이야기 듣고, 그리고 한국에 와서 실제로 그 여성노동자회의 인적, 물적 자원들을 반 잘라서 여성노동조합을 만드는 것으로 시작을 했죠. 대구는 여성노동자회가 없어서 대구 노동사목에서 이제 그 작업을 함께 했었어요. 여성의 우선적인 해고, 특히 노동조합이 있는 사업장에서도 여성의 우선적인 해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자본과 가부장제 사회 속에 살고 있는 이 여성 노동자들의 문제는 여성이 스스로 일어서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것들로 시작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구 지부는 첫 번째 투쟁은 새마을금고 결혼한다는 이유로 퇴직시키는 거에 대해서 성차별 투쟁이죠. 결국은 뭐 승리를 했고요. 우리나라에 86년도에 최저임금제라는 게 만들어졌고 88년도부터 그게 시행되기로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문화된 법이었다고 볼 수 있어요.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몰랐어요. 여성 노동자들에 대한 실태조사를 하는 과정 속에 대구에서도 이제 2001년도에 경북대 그때 미화원들, 그 다음에 계대 미화원들, 영남대 미화원들 쭉 저희들이 이제 다니면서 그 임금, 그 다음에 근로조건 이런 실태조사를 쭉 하다 보니까 대부분이 최저임금 미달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사문화되어 있는 이 법을 다시 우리 현실로 소환했던 게 이 여성노조의 어떤 이런 투쟁들이라고 보는데, 왜 그럼 여성 노동자들은 최저임금 미달의 임금을 받고 계속 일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고발하는 것부터 이제 먼저 시작이 되는 거죠. 6월 30일까지 최저임금이 결정돼야 될 때 대구에서도 경북대 미화원 분회라든가 몇몇 그 사업장에서는 버스를 대절해서 서울의 최저임금심의위원회 회의실 앞에 가서 같이 농성을 하고 그런 투쟁들을 통해서 오늘날 최저임금이 좀 부각됐고, 특히 이제 조금 그 한 사업장에서는 이제 우리는 최저임금이 아니라 시중노임 단가로 달라고, 왜 우리 생활이 계속 최저에만 되느냐, 여기에서 이제 탈피해서 시중노임 단가라든가 아니면 내 노동력을 재생산할 수 있는 생활이 될 수 있는 생활임금 투쟁으로 나아가고 있죠. 개별적으로는 경북대 같은 경우에는 미화원들의 임금 인상은 노조를 결성하면서 상당히 많이 됐었어요. 그 다음에 거기는 남녀 차별 임금이 12만 원이 났었어요. 똑같은 그 장소에서 똑같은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남녀 임금 차별이 12만 원 정도 났었는데, 그때 남성분들도 저희 노동조합에 있었는데 이 동일노동 동일임금의 이슈를 저희들이 걸고 이제 투쟁을 하는 과정 속에 남성들이 반기를 들었죠. 남성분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 절대 수용하지 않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남자분들이 다 민주노총으로 다시 가버렸어요. 그래서 동일노동 동일임금을 통해서 여성조합원들에게 실제로 이 이슈가 자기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남자와 여자도 똑같이 하루 세끼 밥 먹어야 되는 건 똑같다 하는 것들에 대한 인식들, 그 다음에 평등해야 된다는 인식들, 이런 그 투쟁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각성되는 계기, 이런 것들이 저는 좀 중요하다고 봐지고, 그 다음에 그 당시 경북대 미화원 분회의 분회장님한테 제가 여쭤봤어요. 이 노동조합 활동을 통해서 가장 자신의 삶에 이익이 된 게 뭐냐, 덕이 된 게 뭐냐 여쭤보니까 그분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나는 임금이 10만 원 오르고 상여금도 받고 여자는 58세 퇴직, 남자는 63세 퇴직인데 노동조합 만들면서 이 58세 퇴직을 63세로 동일하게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다 좋다. 그러나 정말 좋은 거는 내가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졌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텔레비에서 어떤 노동자들이 파업한다 이렇게 하면 배가 불렀구만, 파업은 무슨 파업, 이렇게 욕을 했대. 근데 지금은 무슨 일이 있는 모양이구나, 뭐 때문에 파업하는고 궁금해하고 그걸 알아보려고 찾아봤다. 그런 게 내가 너무나 내 자신이 변했다는 게 너무 대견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말씀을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성노조를 통해서 가장 좋았던 점이 있냐 하면 역시 변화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람이 변화하는 걸 통해서 세상이 조금씩 변화되는 거. 어떤 분은 그렇게도 얘기했어요. 노동조합 하는 그 몇 년이 나는 대학을 나왔는 만큼 내 안에 많은 지식들을 얻었다. 그래서 노동조합 활동하면 그거는 간부하면 그거는 대학을 나오게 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또 들었어요.
그나마 비정규직이라 하더라도 직장을 갖고 있는 분들은 또 괜찮구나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직장 없이 자기 홀로 개인 집에 가서 일을 해주는 어떤 가사 도우미라든가 또 간병하러 다니시는 분들이라든가 또 아이를 돌보는 분들, 이런 분들을 보면서 여성들이 진짜 자기 온몸으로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노동자로 인정받지 못하는 이런 여성들을 위한 뭔가 그릇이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는데, 대구에만 여성 노동자회가 없었거든요. 하긴 가사도우미를 가사도우미라고 하지 않고 그전에는 파출부라고 했고 그전에는 식모라고 했던 이런 이름들이 쭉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름들을 가사도우미라고 하지 말고 정말 가정을 관리해 주시는 분, 우리 집에 와서 청소를 해주고 아이를 돌봐주고 이런 가정을 관리해 주시는 분이 정말 얼마나 소중한 분인가. 그래서 이름을 가정관리사로 불러달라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이제 뭐 돌봄 쪽에 있는 여성 노동자들을 공식 노동자로 만들어내고, 이 공식 노동자들을 통해서 돌봄 노동의 어떤 사회화 이런 것들이 우리 여성 노조 활동하는 활동가들 안에서 같이 이야기돼서 노동사목에서 여성노조를 만들고 여성노조 같이 또 하면서 또 여성노동자회를 만들고 이런 것들을 같이 이루어졌다고 봅니다. 지금은 그래도 많이 바뀌긴 바뀌었지 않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구는 여전히 그래도 이 가부장제 어떤 인식이 아직까지 좀 많고, 저 역시 이제 젊었을 때도 아이 키우면서 일하고 남편이 집안일을 하는 거는 도와준다는 차원이고, 그리고 제가 그때 바깥 활동들을 하기 위해서는 집안일을 어느 정도는 완벽하게 해놔야만이 남편이나 뭐 시집 식구들로부터 내 활동에 지장을 안 받도록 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강박관념 때문에 굉장히 잘하려고 애썼던 것들이 여성들은 다 이렇게 병으로 오는 것 같아요, 사실은. 근데 지금도 좀 젊은 여성들이 있는 쪽에 교육을 가끔 가서 이렇게 얘기를 좀 들어보면 여전히 도와준다는 거죠. 분담이 아니고 여전히 우리 여성 노동자들의 삶의 어떤 발걸음에서 힘듦이 역시 남성들보다 아직까지 더 많다 하는 것들은 느껴요. 잘할 거라고 믿어요. 믿는데 정말 해주고 싶은 말은 혼자 있지 마라. 혼자 뭔가 판단하고 혼자 결정해버리고 이렇게 하지 말고 늘 친구, 동지 이런 사람들과 손을 잡았으면 좋겠어요. 누구랑 손을 잡았으면 좋겠어요. 손을 잡고 함께 머리를 맞대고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자기 내면에 선한 의지, 그 다음에 그 용기, 그 모든 것이 내 안에 다 있다는 걸 난 믿었으면 좋겠어요. 누구나 그건 다 있어요. 그래서 그걸 믿고 그 믿음을 갖고 다른 사람과 손잡고 함께 갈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요.
인간화 되어가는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 노동운동이나 여성노동자 운동이 저에게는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 그것도 완벽한 사람 아니고 그냥 온전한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이 아닌가. 나의 어떤 허물, 또 나의 어떤 장점 이런 것들을 다 쌓고 갈 수 있는 사람. 그걸 나로 인정하고 가는 과정. 그 과정에 여성노동 운동을 만났던 것 같아요. 잘했던 것 같아요. 후회 안 하고. 좀 고달프긴 했지만 좋았다고 생각해요.